아즈텍 문명은 14세기부터 16세기 초까지 중앙아메리카에서 번영하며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강력한 제국이었다. 테노치티틀란을 수도로 삼은 아즈텍은 뛰어난 건축, 정교한 천문학, 효율적인 농업 시스템을 발전시키며 당시 세계에서 가장 독창적이고 발전된 사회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그들의 문명은 전 세계 학자들의 연구 대상이 되고 있으며 오늘날까지도 많은 역사적 유산을 남겼다. 그러나 아즈텍 문명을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주제는 바로 카니발리즘식인 풍습과 인신공양이다. 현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관습은 충격적이고 비인간적으로 보이지만 아즈텍 사회에서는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며 문명의 질서를 유지하는 핵심 요소로 여겨졌다. 이 글에서는 아즈텍 문명에서 카니발리즘과 인신공양이 등장한 배경, 그 종교적 의미와 정치적 역할, 그리고 현대 학계에서의 해석과 논란을 상세히 탐구한다. 이 관습은 단순히 잔인한 행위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아즈텍 문명의 독특한 세계관과 사회적 구조를 이해하는 열쇠로 볼 필요가 있다. 아즈텍 문명에서 카니발리즘과 인신공양은 단순한 풍습이 아니라 우주와 세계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종교적 행위였다. 이들은 신화와 전설을 통해 희생의 중요성을 설명하며 종교적 믿음을 사회에 깊이 뿌리내리게 했다. 아즈텍 신화에 따르면 현재의 세계는 다섯 번째 태양의 시대다. 이 이전의 네 시대는 각각 태양의 종말과 함께 사라졌으며 현재의 세계는 신들의 희생을 통해 유지되고 있다. 전설에 따르면 태양신 토나티우는 최초의 태양이 되기 위해 스스로 몸을 던져 희생했다. 그러나 그는 태양으로 떠오를 힘이 없었고 다른 신들이 자신의 피를 바쳐야만 태양이 움직일 수 있었다. 이러한 신화는 인간의 피와 심장을 신에게 바쳐야만 태양이 매일 떠오르고 우주가 지속된다는 믿음을 낳았다. 아즈텍의 주요 신 중 하나인 우이칠로포치틀리는 태양과 전쟁의 신으로 아즈텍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신이었다. 그는 매일 밤마다 어둠과 혼돈의 세력인 달과 별들과 싸우며 아침에 다시 떠오르기 위해 인간의 희생을 필요로 했다. 인신공양은 단순히 신을 기쁘게 하기 위한 의식이 아니라 태양의 생명력을 유지하고 우주의 균형을 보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행위로 여겨졌다. 희생된 인간의 피와 심장은 신성한 에너지를 제공하며 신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매개체였다. 아즈텍 문명에서 카니발리즘은 인신공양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다. 희생된 자의 신체를 먹는 행위는 현대인의 시각에서 잔인하게 보일 수 있지만 아즈텍 사회에서는 신성한 에너지를 흡수하고 공동체의 유대를 강화하는 신성한 의식으로 간주되었다.
아즈텍 사회에서 인신공양의 희생자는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신의 선택을 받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다. 그들은 신에게 에너지를 제공하는 도구일 뿐 아니라 공동체의 신성한 축복을 전달하는 매개체로 여겨졌다. 희생된 자의 심장은 신에게 바쳐지고 그들의 신체 일부는 종종 특별한 의식을 통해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나눠졌다. 이러한 카니발리즘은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희생자의 신성한 에너지를 흡수하려는 행위였다. 희생된 자의 살을 나누어 먹는 의식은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 의식에 참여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신성한 체계의 일부임을 느꼈고 신과의 연대감과 공동체의 유대감을 경험했다. 카니발리즘은 단순히 폭력적인 행위가 아니라 신의 축복을 공동체가 공유하고 종교적 정체성을 강화하며 사회적 연대를 고취시키는 중요한 의식이었다. 카니발리즘과 인신공양은 단순히 종교적 차원에 머물지 않고 아즈텍 제국의 정치적 권력과 사회적 질서를 유지하는 중요한 수단이었다. 아즈텍 제국은 주변 부족을 정복하며 거대한 영토를 확장했다. 이 과정에서 정복당한 부족의 전사들은 전쟁 포로가 되어 인신공양 의식을 위한 희생 제물로 사용되었다. 테노치티틀란의 대피라미드에서 거행된 대규모 희생의식은 아즈텍 제국의 군사적 힘과 종교적 권위를 과시하는 상징적 이벤트였다. 이러한 의식은 정복민들에게 공포를 심어주고 제국의 통치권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강력한 도구로 사용되었다. 아즈텍인들은 인신공양 의식을 위해 희생 제물을 확보해야 했다. 이를 위해 벌어진 것이 바로 꽃전쟁이다. 이 전쟁은 적을 완전히 파괴하거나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 포로를 확보하여 인신공양을 위한 재료를 마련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꽃전쟁은 아즈텍 사회에서 종교적 요구를 충족시키는 동시에 정복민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정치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전쟁 전략이었다. 아즈텍 문명에서 인신공양의 규모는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믿기 어려울 정도로 거대했다. 테노치티틀란의 대피라미드에서 열렸던 희생의식은 그 규모와 복잡성에서 압도적이었다. 스페인 정복자 에르난 코르테스와 그의 동료들은 하루에 수천 명이 희생되는 장면을 목격했다고 기록했다. 이 의식에서 신관들은 희생자의 가슴을 열고 심장을 꺼내 신에게 바쳤으며 피라미드 계단을 따라 흘러내리는 피는 종교적 경외와 공포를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이러한 의식은 단순한 종교적 헌신을 넘어 아즈텍 제국의 권위를 드러내는 강력한 정치적 메시지였다.
아즈텍 문명의 카니발리즘과 인신공양은 오늘날에도 많은 논란을 낳고 있다. 일부 학자들은 아즈텍 문명의 카니발리즘이 단순한 종교적 이유가 아니라 중앙아메리카의 환경적 요인, 즉 대형 가축의 부재와 단백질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이었다고 주장한다. 스페인 정복자들이 아즈텍 문명을 묘사할 때 그들의 잔혹한 관습을 과장하여 기록했을 가능성도 제기된다. 이는 아즈텍 문명을 야만적이고 비인간적으로 묘사하여 스페인 제국의 정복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한 정치적 목적과 맞물렸을 가능성이 있다. 반면 다른 학자들은 카니발리즘과 인신공양을 단순히 환경적 요인으로 축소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한다. 이는 아즈텍의 독특한 종교적 세계관과 깊이 연관되어 있으며 신과 인간, 그리고 우주를 연결하는 신성한 체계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다. 아즈텍 문명의 카니발리즘과 인신공양은 현대인의 시각에서는 잔혹하고 충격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이 관습은 그들의 세계관과 종교적 믿음, 정치적 전략, 그리고 사회적 통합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다. 그들에게 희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신과 인간, 그리고 우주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행위였다. 이러한 관습은 아즈텍 문명이 가진 독특한 세계관과 사회 구조를 보여주는 중요한 유산으로 인간 문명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아즈텍 문명이 남긴 유산은 오늘날에도 인류가 자신의 역사와 문화를 반추하고 그 속에서 배우고 성찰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으로 남아있다.